여기 에, 타일랜드 남부도시 수나콜록 말레이시아 인접국이라서 그런지 그 거기보다 시장이 상당히 큽니다. 여기에서 내가 휴대폰 잊어버린 자리. 말레이시아 코타바루하고 가까이 붙어 있어서 그랬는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상당히 도시가 좀 크고 특히 자그마한 호텔이 상당히 많고 큰 호텔도 많고 수나콜록이라고. 근데 여기는 특이한 게 말레이시아 링깃하고 타일랜드 바트하고 똑같이 씁니다. 근데 환율이 딱 십 대 일로 돼가지고 링깃이 십 바트, 십 링깃이 백 바트 딱 요렇게 고정이 돼가지고 계산하기도 너무 쉽습니다. 야, 시장이 아주 큽니다. 여기도 시장이 이어지고 저저기까지도 시장이 이어지는 오토바이 물결에다가 와, 규모가 대단하네. 저저기도 있고.